찍어. 자, 오늘은 뽑기깡을 해볼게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자, 이거 먼저 뽑아볼게요. 오늘 새로 나온 거 삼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눈! 아이씨.
아! 예쁜 눈 나와야 됐었는데, 그치?
음, 이걸 용딸만 나오는 건 남길게요.
예쁜 눈 말고 별눈 나와.
음, 이거 뽑아볼게요.
진짜 많네요.
아, 진짜.
예쁜 눈, 제발 예쁜 눈. 아! 안 좋은 것 같은데. 제발. 어!
아, 용딸마야.
아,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지금 제대로 찍고 있습니다. 제가 좋은 거!
없어, 좋은 거. 이, 이런 거는 좋은 거.
책상 부셔줘야 돼. 어, 새로운 애야?
제가 참고로 쿠킹덤을 지워버렸어요.
헤드밀크가 처음에 나오면 진짜 애매한데.
음?
바보 같은 쿠키들은 왜 나타난 거야? 캔디 애플맛 쿠키에서.
아, 왜 자꾸 용딸만만 나와? 용커클 좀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제발 제대로 찍고 있다. 근데 책상
어, 뭐야. 어, 용커클이다. 몇 개, 몇 개? 두 개 정도는 나와야겠지?
예쁜 눈! 어, 좋은 거가 나타날 것 같은데. 어, 어, 뭐야.
응, 한 개?
한 개 무지개면 좋은 거야?
응.
여러 개가 무지개면?
좋은 거야.
새드밀크맛 쿠키 나올 수 있어? 어?
음,
뭔가 나올 것 같은. 아이. 어, 새드밀크!
안 돼.
어, 이거 나 처음 보는.
이것도 나 처음 봐.
어, 뭐지?
이거 뭐야?
아, 라일리 맛 쿠키.
아, 라일락 쿠키. 자, 한 번 더 뽑아볼게요.
네, 진짜 많아. 오. 어? 클로.
용커클.
이쁜 눈? 예뻐요? 있잖아. 별눈 나오면 뭐야? 십 회 뽑기라는 뜻이야?
샤메, 샤메, 제발, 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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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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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메.
응, 아니야.
아니, 그거 찰스다, 찰스.
맞아.
어? 아, 그만 쿠키. 어?
아, 용딸마.
아, 안 좋은 거네.
용딸마는 패스. 헉, 이거 봤어, 방금?
어. 미스팅, 미스틱 쿠키 영혼석.
어.
맞나? 이름 헷갈리네. 아, 어, 불꽃 종류 있지 않아? 왜 좋은 거? 아보카도 맛 쿠키 있었어? 사과가 웃으면?
아, 용딸마는 패스.
이번 달도 패스. 닌자 맛 쿠키. 공주 맛 쿠키 있어? 혹시?
있, 없을걸?
어, 아!
어, 용딸마만 계속 나왔잖아.
어.
오, 이거 좋다, 근데.
똥만 계속 나와. 똥만 계속 나와, 똥. 아.
어, 삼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눈!
예쁜 눈이 아니라 별눈이네.
아이씨. 음,
어.
삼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예쁜 눈, 예쁜 눈.
아! 삼십 퍼센트.
오, 이거 좋다, 근데.
어. 어디 있으면 이십 개를 모으겠다. 아! 아, 이건 딱 봐도 안 좋은 거다. 제발 삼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아닌데, 이건?
어. 아, 삼십 퍼센트인 줄.
응, 궁금해, 쿠키.
몇 일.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삼십 퍼센트인가? 어, 삼십 퍼센트? 제발 삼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아, 한 개야. 괜찮아.
귀요미 학원 가야 돼요. 이름이 귀요미.
아, 이거 잘못 본 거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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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쿠키인가? 어, 쿠키 맞다.
지금까지 들었던 피아노 연주와는 완전히 다를 거야.
그치?
이거 그 V 뭐 그거였는데. 리, 릴 들어가.
무슨 쿠키지? 아, 이거야.
너 있잖아.
이게 낫다. 아, 근데 없는 거 같은데?
각 하나의 대충 누르지 않아.
그러니까. 어?
이제 패스.
패스, 패스. 어?
오, 용코크림이다.
어, 이거. 이거 일 퍼센트 나올 것 같다. 삼십 퍼센트. 딱 봐도 나올 것 같네. 제발, 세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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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민. 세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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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민. 이거 잘못 본 거예요. 그렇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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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십 분 동안 이거 찍고 있다. 아.
간다.
어, 삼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아니야.
내 부탁을 들어줄 거지?
뭐지? 웃기까.
음, 그러면
피피, 언제까지나 함께야.
어? 나가.
이제 네가 뽑아봐.
이제, 어, 나갔어.
어, 내가 될게. 열회 뽑기.
어, 쿠키. 어? 삼십 퍼센트 맞나?
응, 삼십 퍼센트.
어? 아!
아니야.
아니. 근데 어쨌든 좋고.
넘겨.
넘겨, 넘겨.
스킵, 스킵. 아니, 블루베리 먹.
블루베리니 오토부시니.
<clears throat> 응.
십오 뽑기 해? 어. 어?
아, 삼십 퍼센트야 또.
또 삼십 퍼센트? 건너뛰어. 어.
열회 뽑기에 <clears throat> 해.
어? 이거?
어.
보석?
어.
응. 어!
어, 용코크리다.
어!
아, 제발 두 개 나왔으면 좋겠네.
예쁜 눈! 나이스!
마련님, 두 개, 두 개는 주셔야죠.
어!
아, 한 개야.
신님. 섀도우밀크, 제발, 섀도우밀크, 제발, 섀도우밀크.
신이 있다면 섀도우 밀크 쿠키.
오! 섀도우밀크!
신 없구나.
누구입니까?
뭐야, 이거 다섯 개 다 돼?
어, 뭐지? 아, 그인가? 그 다크 카카오 쿠키?
아니야.
뭐지?
아보카도인가 그, 아보카도인가 걔야.
아, 아보카도. 아보카도. <laughs> 너무 어렵다, 아보카도. 이제부터 누나 해주세요.
이거 들어가네.
응.
오! 퓨버려.
손.
여기, 여기부터 할게요, 이제.
네, 맞아요. 어? 삼십 퍼센트네. 애플론! 왜 안 뜨네?
여기도 해볼게요.
네.
아이씨, 용 닮아다. 오, 근데 이거 좋은 거.
제발 네잎클로버 쿠키. 어, 어!
오, 용커클이다.
어.
안, 안 가려도 돼.
응, 왜? 통증지? 어. 누나 찍어. 자, 짜부. 어, 좋은 쿠키 뜨라, 제발. 아. 어, 이용이 녹아내린다. 아.
음.
난 이제 녹아내린다. 안녕?
아, 이거 볶음밥 쿠키야.
볶음밥 쿠키?
아니, 볶음밥 쿠키가 어딨어.
야, 이 형가.
벚꽃, 벚꽃.
아니, 형이 완전 찰랑 볶음밥인데 볶음밥 쿠키가 있어. 피크닉?
안 됐어.
안 됐어. 피크민은 준비됐어, 피크민. 그 피크민은 준비됐어. 이제 끝난 거, 어, 구즈붓기 해볼까, 한번?
이거?
응. 어, 락?
안 좋은 거야.
락 안 좋은 거야?
응.
응.
혼자 있는 거 안 좋은 거야.
어, 어, 안 나올 것 같은데, 도유에. 도유의 확률 낮은 것 같은데. 어, 아, 뭔 락이야.
잠깐만.
보물깡 해볼까, 보물깡?
있잖아, 마지막에 마지막에 보여주자. 쿠키, 쿠키를 모았는지. 다크카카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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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X.
아빠, 이거 봐.
음.
응? 아빠.
어, 마지막 하나 해볼게요.
뭐 할까요? 댓글로 적어주세요.
어, 노래가 제일 좋은 거 뭐임?
아빠다.
누나 중에서 이거?
이거 일단 창고에다 놓고.
응. 댓글로 적어주시면 진짜 감사합니다.
아빠, 이거 나 이거.
이제 끝난 거 같은데.
예? 아빠 내 이름?
쿠키 맛있다. <laughs>
왜?
쿠키 맛있다.
내가 가져도
업적.
예.
네, 마지막 쿠키 보여드릴게요.
야,
어디가?
야, 내가. 아빠 잠깐만. 여기 어떡해. 아빠, 잠깐만.
이제 끝.
아니야, 더 있어.
여기 가게.
이게 아니네.
아빠는 잘게.
응.
여기에서 많이 나온다고 하거든요. 아, 용딸마야.
아빠 자지 마요. 아빠 기다려라 이밤이 이다.
자, 저는 이만.
이게 뭐야?
먹이고.
빠이요.